4월 2일 묵상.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설교. 그러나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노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설교는 사도들의 메시지의 중심이자 핵심이며 우리 모두가 이것이 여전히 기독교 메시지의 핵심이자 중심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이를 강조하기 위해 부정적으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독교 복음과 교회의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위험을 무릅쓰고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그것은 주로 우리 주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물론 오늘날 이것이 기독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종교적 천재예요. 그는 무엇보다도 철학자죠. 그분의 가르침, 산상수훈 등을 살펴볼까요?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에 필요한 것은 산상수훈, 즉 그분의 윤리적 가르침이에요라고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야 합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에 따르면 이것은 그들의 가장 필수적인 교리가 아닙니다. 그리고 저는 더 나아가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만 전파한다면 인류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어떤 의미에서는 그것을 악화시킵니다. 당신은 완전한 정죄만을 전파하고 있을 뿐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분의 가르침을 전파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산상수훈 외에는 내가 영광을 돌리는 것을 금하노라 또는 예수의 윤리적 가르침 외에는 내가 영광을 돌리는 것을 금하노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의 교리는 그리스도의 가르침도 아니었고 그리스도의 모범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전파한 것은 십자가에서의 그분의 죽음과 그 사건의 의미였습니다. 숙고할 생각. 그리스도의 십자가 설교는 사도들의 메시지의 중심이자 핵심이었습니다.